안녕하세요, 박서진입니다. 보드피아에 좀 왔는데요. 저희 그 황혼의 투쟁 한글판이 나온다 그래가지고 그거 한글판 구경 삼아 보드피아 매장에 한번 와봤어요. 그래서 보드피아 매장은 어떻게 생겼고 그 다음에 황혼의 투쟁 한글판은 어떻게 나왔는지 그거 한번 구경 한번 해볼게요. 어? 입구에 이렇게 피아 문이 있네요. 와우. 어, 일단 내부는 요렇게 생겼고요. 저쪽은 지금 황투를 미리 좀 와 계신 분이 있으신 것 같아요. 아, 이쪽에 어? 어이씨, 이거 사야겠는데? <laughs> 이거 사야겠는데? 어씨. 일단 어, 여기 한글파, 예, 한글 설명서를 안에 뒤에 붙여주셨네요. 일단 이걸 사야 될, 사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벽면에는 각종 보드게임 기타 용품들이 있고요. 아, 이쪽에는 어? 이렇게 있고, 어, 저희 브이플레이에서 다뤘던 코드네임 도 있고, 어, 로빈슨 크루소와 파워그리드, 여기에는 카드 게임들 있고, 아, 여기 그 쇼케이스에는 그게 있네요. 그 피아에서 한글판 한 게임들이 쫙 진열이 돼 있, 디피가 돼 있네요. 여기 보면은 쓰리디 에이지 한글판이 돼 있고, 코드네임이 돼 있고, 그 다음에 로빈슨 크루소가 있고, 위너스 서클. 와, 이게 우리 모두 열광했던 그 위너스 서클 풀 도색판이죠. 피규어가 풀 도색이 돼 있고요. 박스는 이렇게 책 디자인으로 나와 있는 게 다국어 한글판으로 나와 있고, 여기 하단에는 뭐 스몰 월드니 줄루렛도, 어, 어씨, 너무 힘들어. 오! 오! 아, 집에 이 정도 보드게임은 좀 있어줘야, 아, 씨, 보드게임 좀 하는구나 하는데, 아유, 뭐 멘트를 쳐야 되는데 말을 못하겠네. <laughs> 뭔가 영상에서 메시지를 남겨드려서, 아, 여기에 이런 분위기고 게임 이런 게 있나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아씨, 게임 구경하느라 마, 마, 멘트를 못하겠네.
그 얘기가 나올 때는 저희랑
어, 이 안쪽에는 여기는 판매하는 게 아닌가 봐요. 아, 여긴 아닌데? 아, 여긴, 여긴 판매하는 게 아니라 플레이 하시려고 개봉을 해주신 건가 봐요. 그래서 대충 요렇게 행사가 돼 있네요.
설마 한글까지 되겠어 했는데 내, 내버려가지고 얘네들 참 아직도 안 들어와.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스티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왜 이래? 우리 합을 다 맞췄잖아요. 자연스럽게.
어떻게 하기로 했었지?
내가 오면 어 지지 안녕, 그럼 지님이 안녕, 서진씨 안녕 이렇게 해주기로 합을 맞췄었잖아요.
서진 씨 안녕?
<laughs> 아, 그리고 이게 그 문제 한글판이군요. 황투.
화제, 예, 대충.
예, 이게 아, 그치 그치.
문제라기보다는 화제라고 바꿔주면 안 될까요? 한 글자만 바꿔주면 되는데.
아, 그치 그치. 한 글자인데 어감이 다르지.
예.
이게, 이게 그 화제의 그 한글판이군요.
네.
아, 지금 설명서가 아, 요렇게 나와 있고요. 어, 이 작업이 다, 다 끝나셨네요. 이제
그쵸.
내일 팔아도 되겠는데?
예?
내, 내일 팔아도 되겠는데? 어씨, 요렇게 한글로, 와, 씨, 황혼의 투쟁이 한글로 나왔어. 이렇게 룰북이 지금 다 돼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요게 보드판이네요. 나만 아, 감격스럽습니다. 이거 안 나올 줄 알았어.
그러게요.
네, 안 나올 거라 생각했어. 이렇게 카드 좀 혹시 볼 수 있어요? 어. 카드들이 어씨, 야, 이게 방송에서 얘기를 해서 이게 보시는 분들한테 어떤 그런 전달을 해야 되는데 <laughs> 구경하느라 말이 안 나오네. <laughs> 내가 이게 막 어머 뭐 폰트가 막 이러고 막 게임이 이렇게 나왔어 막 얘기를 해야 되는데, 야, 구경하느라 보시는 분들 그냥 아세요. 나도 구경 좀 할게요. 나도 처음 봐요. 어씨, 이게 다, 나, 다 나왔네요. 이렇게. 어, 진짜 어떠신 것 같아요?
어, 저는 감격스럽죠. 예.
네.
한글판 있으면은.
네. 이게 저희 그 제 지인 우리 브이플레이 나노 석용 씨가 그, 그 얘기를 했었어요. 이 피아에서 한글판이 나온다라는 출시 삼 일 전에 영문판을 샀는데, 사고 다다음날 한글판 출시 소식을 듣고 이런 젠장 <laughs> 왜, 왜, 왜 나한테 이런 일이, 그런 얘기를 한, 했었는데,
어떻게 최근에 영문판 구하기도 힘드셨을 텐데.
예.
네, 지금 잠깐 품절 상태라.
어, 요렇게 다 나와 있네요.
또 사면 되지 뭐. 걱정이야. 사면 되지 뭐. 걱정할 게 뭐가 있어요. 사면 되지.
아, 왜 항상 다 사래?
예? 아이 뭐 사면 되는 거지.
네.
아니 근데 실제 맵이 이렇게 컸나?
컸죠? 딱, 딱 정 사이즈 같은데 이게?
지금 약간 잘랐어요, 양옆에.
여기가 끄트머리가
안 그러면 이걸 여섯 장으로 주려고 그래서.
아, 아, 그, 아, 아, 프린터가 이렇게 돼 있네요.
요만 요만 조금씩.
근데 테스트 플레이 하시는 데는 별로 지장 없을 거예요.
네. 네.
아무 지장 없죠.
이런 것이. 아, 저는 영어가 I am a boy, you are a girl에서 끝나가지고 항상 황투할 때마다 힘들었는데, 아씨, 감격스럽네요. 어머! 토큰도 한글이야!
<laughs> 당연히
어이구. 감사합니다. 어머! 어머, 이런, 이런! 아, 진짜 정말 좋아졌다. 옛날엔 이런 걸 기대도 못했는데. 아, 이렇게 토큰도 다 한글화가 돼 있네요.
여태까지 영문판 한글화해서 할 때는 이거 안 쓰잖아요, 잘.
네. 뭔, 뭔지도 모르겠고, 뭔 내용인지도 잘 모르겠고.
네, 근데 이제 이렇게 하면 이제 뭐 하던 사람은 잘 안 쓰겠지만 좀 처음 하시는 분들에게 이걸 표시하고 하면은 도움이 많이 되겠죠.
네. 네. 아, 진짜 느낌이 어떠신 것 같아요? 한글판 지금 앞에 보고 계시는데?
어, 저는 감격스럽죠.
네.
영문판 초판부터 옛날부터 했었으니까.
네.
그때는 이거 디럭스, 이거 디럭스 버전이거든요.
네.
디럭스 나오기 전에는 이제 디자인도 달랐어요, 맵이.
네.
그때부터 했었는데 그때 처음에 영문판으로 되게 힘들게 하다가 이제 능력자분들이 한글 패치 해줘가지고 게임 즐겼었는데 그래도 좀 어쨌든 한글판은 아니었으니까 할 때마다 이걸 작업을 해야 되잖아, 이, 이 많은 카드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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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네.
근데 이제는 그럴 필요 없이 그냥 게임 사서 하면 되니까 여러모로 좋죠.
네. 여러분, 질러야 되는 타이밍인 것 같아요. 아씨.
아니, 나한테 질문을 꼭 지르라는 식으로 질문을 해놓고 맨날 내가 맨날 질러, 지르라고 말한다고.
아, 예? 아니에요. 지금 그 얘기죠. 무슨 뭐, 뭐 이 보드게임 뭐 진열이 되면 뭐 공기가 맑아진다는 둥 뭐 이상한 얘기만 하고 있고 막. 그래서 당에서 산 게 몇 갠데.
어떻게 안 사, 근데? 안 살 거예요.
<laughs> 아, 이게 사야죠. <laughs> 사, 사, 사야죠. 아, 요렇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글화, 한글판 황투가 나오는 거 미리 그거에 좀 앞서서 미리 와서 조금 보드피아 매장하고 이렇게 황투 그 이야기를 좀 담아봤고요. 어, 그 다음에 그 황혼의 투쟁이 한글판으로 나오기까지 어떻게 해서 나오게 됐고, 그 다음에 저거에 대한 비하인드 스토리랑 그 다음에 또 보드피아는 어떤 입장에서 어떤 게임들을 하게 됐나 그런 얘기들도 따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그것도 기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아, 황, 황투 해야 될 것 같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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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또 구경할게요. 안녕.
브이플레이.